오늘이 기후정의주일인데요. 올해로 세 번째 맞이하는 특별한 절기입니다. 한국 개신교 각 교단이 기후정의주일을 자신들의 예배력으로 받아들인 것은 아닙니다. 우리 교단도 기후정의주일을 제정한 것은 아닙니다. 이것이 생기게 된 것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NCC가 기후행동의 날이 매월 9월 24일인데요. 2021년 9월 24일에 우리가 이 기후행동의 날을 기념해서 그 직전 주일을 기후정의주일로 지키자 하면서 제정했습니다. 그래서 2022년부터 생긴 주일입니다. 기후위기 시대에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 위한 노력을 교회가 앞장서서 행하자 하면서 정한 것이지요. 기후정의라고 하는 것은 인간들이 정의롭지 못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기후위기가 초래됐음을 인식하고 기후가 온전해지도록 정의로운 삶을 살자 하는 것입니다. 그간 산업혁명 이후 인간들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기 시작하면서 기후위기 상황을 초래해 왔습니다. 지난 7월 21일은 지구 지표 온도가 평균 17.09도로 그렇게 기록되면서 지구 지표 온도가 사상 최고의 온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굳이 이런 수치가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어지는 어떤 살인적인 폭염과 국지성 폭우가 일상이 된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체감적으로 기후위기를 절감하게 됩니다. 성장과 이윤, 편리만을 추구하면서 더 많이 생산하고 더 많이 소비하고 더 많이 버리는 그런 우리의 삶의 방식이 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병들게 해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창조 세계는 병들어서 탄식하고 울부짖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신음하며 함께 해산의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피조물이 신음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신음한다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스테나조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이 성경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쓰였느냐 하면요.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이 연설을 할 때 이스라엘이 이집트의 압제하에서 신음소리를 냈다 할 때 이 신음, 이때 사용된 단어가 이 스테나조입니다. 노예로 압제받으면서 신음소리를 냈다 할 때 신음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지금 피조물이 그런 신음소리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여인이 해산하면서 내는 신음소리, 죽어가는 자가 내는 신음소리, 불행한 자가 내는 신음소리를 낸다고 표현할 때도 성경에서 스테나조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이 스테나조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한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자연은 철저히 지금 노예처럼 신음소리를 내고 있고 죽어가는 자가 어쩔 수 없어서 내고 있는 소리를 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피조물의 신음소리에 하나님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신음소리는 하늘에 닿게 되고 하나님은 결코 못 본 척하지 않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은 탄식하시면서 일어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도 그 신음소리를 듣고 일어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일어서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이 신음소리에 응답해야 되고, 교회가 신음소리를 내는 존재를 다가가서 감싸 안아야 되며 그들의 아픔에 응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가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진리의 교회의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 신음소리를 듣고 일어나서 신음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간다고 하면 우리는 하늘과 맞닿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고 하늘 영성을 가진 사람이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세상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자연의 신음소리에 이 시대에 우리가 응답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자연의 신음소리에 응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모든 자연 존재물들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따뜻한 사랑의 눈길로 모든 자연 존재물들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아시시의 성 프랜시스는 그의 책 태양의 노래라는 책에서 다른 피조물과 더불어 사는 삶을 찬양했어요.
그 내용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오 아름다워라 저 하늘의 별들, 형님인 태양과 누님인 달은. 오 아름다워라 어머니신 땅과 과일과 꽃들, 바람과 불, 갖가지 생명 적시는 물결. 이 모든 신비가 주 찬미로 사랑의 내 주님을 노래 부른다. 그랬습니다. 이 성 프랜시스는 태양을 형님으로, 달을 누님으로, 그리고 땅을 어머니라고 부르면서 그들과 함께 서로 어우러져서 서로서로 도우면서 평화롭게 살아가는 세상을 찬양한 거예요. 너무나도 그 모습이 아름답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 프랜시스는 그렇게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자연을 바라봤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피조물들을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봐야 우리가 그들의 신음소리를 내 신음소리로 생각하고 다가가서 그 신음소리를 듣고 함께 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요, 하나님도 세상을 창조하시고는 피조물 모든 존재들이 서로 질서 있게 어우러져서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보기 아름답다고 하나님도 그렇게 감탄하셨습니다. 보기에 좋다고 여러 번 말씀하셨잖아요. 성경에서 하나님이 행복해하고 흐뭇해하는 그런 어떤 좋은 모습이 그렇게 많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자연 피조물이 아름답다고 표현하는 이 창조 이야기에서 하나님은 너무나도 행복해 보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흐뭇해 보여요. 너무나 편안해 보여요. 참으로 아름다운 세상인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도 자연 속으로 가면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합니다. 얼마나 자연이 아름답습니까? 반면 인간들의 세상을 보면 인간들은 미움, 다툼, 욕심과 교만, 거짓으로 아주 악취가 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연과 더불어 서로가 함께 즐거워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연을 볼 줄 알고 관계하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그렇게 자연의 신음소리에 응답하기 위해서는 이 창조 세계가 아름다운 세계로 될 것이라고는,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이라고 하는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희망을 가져야 되는데 세상을 보면 우리는 아무런 희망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지 않습니다. 세상을 보면 도리어 구제불능 같고 망할 것 같고 그래서 절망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에게 희망을 불러일으키는 원동력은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오는 것이죠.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5장에 보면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힘든 가운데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요, 하나님의 말씀해 주는 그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희망을 가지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24절에도 보면 눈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희망을 못 누리지만, 그렇지만 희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 희망이 있다. 하나님 안에서 희망이 있다. 그것을 역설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희망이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살면 됩니다. 진짜 희망이 필요한 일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굳게 믿을 때입니다. 세상에서 희망이 넘치지, 희망이 하나도 없는 것 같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보이지 않지만 보인다고 하는 것이, 그런 믿음을 소유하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옛날에 누군가가 비행기를 만들어서 하늘을 난다 하는 것을 누가 믿었겠습니까? 그걸 믿는다고 하면 비현실적인 바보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간신히 달리기는 할 것이지 어떻게 하늘을 날아? 그렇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그것을 믿었던 라이트 형제는 결국 비행기를 만들고 맙니다. 하나님 나라를 믿고 우리가 이 세상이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믿고 이 세상에 평화가 올 것이라는 것을 믿고 이 기후 위기가 극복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지. 그렇게 믿는다면 믿음대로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믿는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제까지 만들어 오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 기후정의주일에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희망을 더욱 품는 것입니다.
희망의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세상 누가 부정적으로 말한다 하더라도, 보이는 것이 아무리 부정적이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희망을 노래해야 하고 희망을 붙잡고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역사는 그런 희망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피조물들의 신음소리를 들으면서 우리가 응답하는 것은 우리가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행동을 하지 않고 그냥 쳐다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모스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대언했습니다. 절기마다 드리는 당신들의 제사가 역겹다. 제물의 냄새도 맡기가 싫다. 공의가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는 잘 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있어요. 그러나 정의로운 행동을 잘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역겹다고 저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의롭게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무릎만 잘 꿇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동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른 것이 아니라 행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행동하는 데는 첫 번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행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정부가 온전히 기후정의를 지키는 정책을 세우고 행동하게 하도록 나서야 한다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실천하며 살아가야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기도를 해야 하는데요. 지난 주일에도 우리는 저 광화문에서 기후위기 기도회에 참석했습니다. 이 기도회에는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조그만 아이들을 유모차에 태워서 이렇게 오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참으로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진정성이 있는 기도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기도회에 참석하면서 참여자가 적다고 실망한다고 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항상 역사는 작은 사람들의 기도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다 보면 어느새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것임을 우리는 역사에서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은 수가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가 올바로 기후 정의를 실행하는지 지켜보고 정부가 온전해지게 자기의 소리를, 우리의 소리를 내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요, 헌법재판소에서 기후위기에 대한 판결이 있었는데요.
정부가 2030년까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정했어요. 그것은 18년을 기준으로 해서 2018년을 기준해서 2030년도에는 40%를 줄인다. 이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쬐끔 줄여갖고는 안 된다고 하면서 더 많이 줄이는 계획을 세우라고 이것을 헌법재판소에 제소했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심리가 이루어지고 판결이 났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문제 제기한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정부가 더 많이 줄이는 계획을 세우고 실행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놀라운 것은요, 이 소송을 제기한 사람들이 초등학생들과 청소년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른들이 도와줬겠지요. 그렇지만 이 미래 세대 어린아이들이 이 소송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이 기후위기를 생각하면서 이 지구를 생각하면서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제가 생각할 때 그들이 어른 같아요. 신문에 보니까 이 소송에 참여한 한재아라고 하는 어린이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른들이 자기들의 말은 잘 들으라고 하면서 기후위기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말 안 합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어린이는 이 판결에 대해서 마치 소원이 이루어진 것처럼 기쁘고 뿌듯하다면서 이 소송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얼마나 깊이 위기에 대해서 걱정하는지 보여주고 싶었다. 그렇게 소감을 말했습니다. 저는 이 소송을 보면서 어린이들이 참 지혜롭고 자기들이 감당할 방법을 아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부가 올바로 기후정의를 실행하도록 참으로 지혜롭게 압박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싸우는 것이 전부는 아니고 뭔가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인데 저 아이들이 한 행동은 참으로 진정성이 느껴지면서 정부가 잘 받아들이도록 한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한다는 건, 남들에게 이렇게 살라 저렇게 살라 하는 것도 필요한 일이기는 하지만 먼저는 우리 자신이 먼저 우리가 진실하게 기후정의를 위해 사는 삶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천하는 삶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기후정의를 위한 삶의 모범을 보여줘야 하는 것이죠. 저는 자동차를 일주일에 하루만, 딱 하루만 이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저희 노회에 있는 어떤 후배 목사님을 보니까 제가 그에게 함께 녹색교회 운동을 하자 이렇게 권유를 했었는데, 그 이후로 그의 삶을 보니까 전에는 늘 자동차를 어느 모임이나 갖고 이렇게 나타났어요. 늘 자동차를 타고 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 모든 모임에 자전거를 타고 오더라. 멀어도 자전거를 타고 와요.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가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산다 그렇게 자랑은 안 하면서도 저는 그 변화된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느끼게 되는 것은 그 후배 목사가 야, 참 신실한 목사다. 존경스러운 마음이 후배인데 다 제가 생기더라고. 우리가 뭔가 실천적인 것이 있어야 되고 이전에 안 하던 거 행해야 되고 사람들에게 모범적인 삶을 내가 먼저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범적인 삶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저는 우리가 덜 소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화석연료도 덜 소비하고 옷도 덜 소비해야 됩니다. 모든 것을 줄여서 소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비할 때도 기후위기를 해치지 않는 방법으로 소비해야 합니다. 친환경적으로 소비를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자본주의라고 하는 세상은 참으로 소비가 미덕이라고 하면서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소비함으로 해서 세상은 발전한다, 경제는 발전한다, 모두는 잘 살게 된다, 그렇게 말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그러나 그런 프레임은 낡은 프레임이요, 기후위기를 만들어내는 프레임입니다. 기업들이 덜 발전하겠지만 환경적으로 소비하는 패턴으로 우리가 바꿔야 됩니다. 우리가 덜 소비하며 작은 것에 행복할 줄 알고 자연적으로 사는 것을 아름답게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살아서 내 마음 속에서 나도 나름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친환경적으로 잘 살고 있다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고 그런 행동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는 기후위기에 대해서 나는 잘 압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아주 양심적인 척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기가 양심적인 척 그렇게 보여주면서도 아무런 행동을 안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은 양심적인 분이 아니라 기후위기를 부채질하는 해로운 사람일 뿐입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는 일을 끊임없이 내 주변 삶에서 찾아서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 바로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연 피조물들은 지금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과 더불어 아름답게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행동하는 삶을 사셔서 참으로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